네, 여기는 호치민의 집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 뜬금없이 태국에 <laughs> 베트남의 그 영웅인, 독립전쟁 영웅인 호치민이 살았던 집이라는 게 살짝 믿기지 않는데요. 이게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이제 첫 번째 독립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베트남의 첫 번째 독립전쟁인 그 베트남 프랑스 전쟁 때, 그 제국주의 전쟁 때, 그때 이제, 어, 망-, 망명을 여기서 이 년 동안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약간 우리나라 뭐 김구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잠깐 중국에 계실 때 그런 것들이랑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총 세 번의 전쟁을 하거든요. 외세요. 첫 번째가 이제 그 프랑스 제국주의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해서 독립을 한 거 두 번째고, 첫 번째고, 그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여-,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미국과의 전쟁, 그거, 그게 이제 두 번째 전쟁이고, 첫 번째, 두 번째 다 승리했죠. 세 번째는 이제 캄보디아와의 전쟁, 세 번째입니다. 캄보디아 전쟁도 승리를 했습니다. <laughs> 캄보디아가 이제, 어, 캄보디아 안에 살고 있는 그 친 베트남 인사들이라든가 베트남 사람들 다 죽이기 시작을 해요. 폴포트가 그 당시에, 어, 크메르루즈 전쟁, 어, 그 활동을 하면서 다 죽여버리니까 그걸 이제 빌미 삼아서 들어온 거죠. 그래서 베트남인들이 전쟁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축구도 전투적으로 하는데, 그쵸? 어쨌든 지금 보면은, 아, 집에 들어가 볼게요. 아무도 없긴 한데, 아, 이거는 어, 소리가 나네, 은근. 어, 우와, 생각보다 되게, 오, 꼼꼼하게 다 그냥 하셨네. 만들어, 만들어 오셨네. 진짜 공산주의 느낌이 팍 나는데? 여기가 어떤 장소였는지에 대한 설명이 잘 없는데 베트콩 모자가 이렇게 있네요. 음. 어? 생전에 사용하시던 그 카세트인가 본데? 옷이나 이런 거 이렇게 방치해도 되는 거야? 여기서 이 년 동안 버티다가 이제 전체적인 전쟁을 총 지휘를 하시고 이제 금의환향을 하시겠죠? 근데 이거, 이거 미쓰비시 <laughs> 아, 중요하지 않은 것부터 봅시다. 음, 그 당시에 신문 스크랩이라든가 사진들 이런 것들을 잘 모아둔 것 같아요. 색이 좀 바라긴 했는데, 음, 어떻게 호치민이 베트남에 망명을 했을까요?
베트남이 아니라 태국에 망명을 했을까요? <laughs> 이건 당대회. 그, 그 얘기는 이제 프랑스랑 태국이 사이가 별로 안 좋았다는 얘기겠죠? 그렇게 된 이유가 뭐가 있냐면은 그 인도차이나 반도 같은 경우에는 즉 제국주의가 왼쪽은 영국이, 오른쪽은 프랑스가 지배를 했어요. 캄보디아, 베트남 이쪽을 다 지배를 했었고, 그러니까 오, 그 왼쪽이라고 그 왼쪽 왼쪽 그러니까 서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국이 인도에서부터 쫙 와서 미얀마랑 이렇게, 그 동쪽은 라오스랑 라오스랑 베트남이랑 캄보디아 이렇게 점령을 했는데 태국을 남겨놨어요. 왜냐면 태국이 딱 있으면 태국까지 누가 이게 먹어버리면 계속 전쟁을 할 거 아니에요. 영국하고 프랑스는 이미 아프리카에서 엄청나게 전쟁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완충지로 남겨놓기로 한 거예요. 프랑스랑 영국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운 좋게 태국은 이제 독립을 계속 이어갔던 거고, 대신 이제 땅은 많이 이제 옆 나라 그 영국이랑 프랑스의 옆에를 이제 가해를 많이 이제 떼준 거죠. 그렇게 돼서 음, 완충지대다 보니까 중립국이죠, 하나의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제 호치민이 여기에 이제 있었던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이 딱 듭니다. 뭐 스위스로 망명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많이 나온 것처럼 스위스가 이제 영세 중립국이잖아요. 그래서 어, 호치민이 멀리 못 도망가고 가장 최근접지인 이 태국에서 머물면서 어, 이 년 동안 머물면서 이제 전, 전쟁을 이제 지휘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여기가, 여기가 중심이 되는 곳이네.
ใช่บ้าน เกิดเขาเลย แหละ อยู่ ตรงนี้
대웅전 같은 곳이네.
คนญี่ปุ่นแล้ว
사진도 이렇게 있고.
ที่นาเขาเต็มหมดแล้วไหนที่นาเนี่ยเขาแบ่งหมดแล้ว ลูกเขามีสองคน
<laughs> 대나무로.
พี่ชายก็ไปอยู่ออสเตรเลีย
มันอยู่กับมันอยู่กับลูกพี่ลูกน้องค่ะอยู่เนี่ยอยู่ชลบุรีเหมือนกัน อยู่แถวกอง บินนี่แหละ
일단 양국 격을 한번 살려주시고, 젊은 시절이네.
เขาไงเขา อีน้องอีกหลานคนนึงน่ะ นะมันไม่เรียนดอดอแล้วมัน ดัน ร้อยห้า สิบเจ็ด แต่ใบดำนี่ร้อยสิบ มันดันร้อยสี่สิบเจ็ดใบแดงมันดันจับใบแดงสี่สิบเจ็ดคนในหนึ่ง เลย เลยต้อง ไป ไป เป็นทหารอากาศอยู่ อุบล ปีหนึ่งเสีย เวลาปี หนึ่งเพราะ มันไปเรียนดอดอไง แต่ค่าย หน่อย เอ่อค่ายหน่อย ว่า คือ น้อง อ่า หลาน ไอ้มันน่ะฝากไปแล้ว
아, 어, 이렇게 베트남 옷이죠 이거. 와, 역시 베트남 여성들이 이쁘긴 이뻐요, 그쵸? 이게 중국 사람들이잖아요, 사실은. 중국에서 내려오신 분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베트남의 전쟁, 그 베트남의 공장을 많이 세운 것 같아.
จบแล้ว
ถ้ามันมัน ไม่ไม่ จับไป ใบแดงอ่ะมันจะไป ทำงานอยู่บริษัทของไอ้มันเลยเพราะเขารับอยู่แล้ว เพราะมันจบ วิศวะเด้ ดันมันติดอยู่นี่แหละ เลย เก๊ๆกันฝากอยู่กันเลยทำงานอยู่
어차피 뭐 태국은 일본이 다 접수를 했고. 음, 이 과자도, 아, 이것도 다 이제 베트남 과자인데 여기
ไอ้มัน เป็น หัวหน้าเลยฝากได้
귀리 초콜릿 네 가지 맛인데 아마 베트남에서 만드는 한국 과자인 것 같아요. 말차 판단? 아, 이건 아니다. 한국, 한국에서 만든 게 아니네. 여기 보면은 여기 뭐 서초구 명달로, 명달로, 명달로가 어디지? 지니제이 인터내셔널. 오리지널 말차 판단은 뭐지? 판단? 판단은 모르겠다. 근데 이분 연예인 아닌가요? 유명한 연예인? 이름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베트남 유명한 그 커피인 지 세븐. 저는 너무 이게 쓰고 너무 독해서 못 마시겠더라고요. 다 버렸어요. 너무 달아. 저도 베트남 여행할 때 그 외국인들한테 물어봤어요. 여행 온 외국인들한테 커피 어떠냐 물어봤더니 자기들도 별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이거 잎도 뭐 마약 이런 거 아니겠지? 되게 이쁘게 잘 해놨다. 아, 천구백육십구 년에 돌아가셨구나. 아, 저 역사의 굴곡 정말 엄청났던 인도차이나 반도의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가셨네. 물론 그 뒤로도 개판이긴 했죠, 인도차이나 반도가. 어, 엄청 더운데 그래도 와볼만 한데요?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 여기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문이 잠겨 있어서. 야, 저 진짜 귀엽다. 나 이렇게 키운 거 처음 봤네. 아, 이건 많이 있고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보호하는 것 같고. 아, <laughs> 진짜 무슨 모형 같은데, 아, 진짜 단단하네요. 이거는 다 익어서 이제 무거워서. 아, 이런 것도 처음 본다. 여행을 해야 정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새로운 것들. 아까 두리안 나무도 그렇고 신기합니다, 진짜. 이것도 Amazing Thailand. 여기는 호치민 망미향터에서 차로 일 분 거리고요. 여기는 호치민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입장료는 무료고요. 아, 여긴 뭔가 좀 마리카, 아, 뭔가 적어야 되는구나. 어, 박물관이라고 하는데 사당 느낌이 나네요. 옆은 뭔가 <laughs> 음, 어, 새들이 들어왔네. 아, 어, 태국 절에 있는 거네. 유명 인사들이 이제 오고 갔다는 그런 표시 같아요. 사진들 다 모르는 분들이고 또 한 폭, 한 폭의 그림 같아요. 이렇게 딱 보면 전망이 두 나라의 우호에 대한 이렇게 그래도 망명을 받아줬다는 게 그게 그 쉬운 게 아니죠. 프랑스의 눈치를 아무래도 태국이 볼 수밖에 없었을 텐데 그건 좀 높이 살만하죠. 물론 예전에 캄보디아를 하나 두고 서, 서로 이렇게 사이가 되게 안 좋았긴 안 좋았는데 둘이 이제 조금씩 나눠 먹었거든요. 서로 직접적으로 전쟁을 안 했지만. 가만 보면은 이제 인도차이나 반도에 한 네 개 국가가 있잖아요. 일단 서쪽에서부터 미얀마, 태국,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가 있고, 그다음에 라오스, 베트남 다섯 개 국가가 있구나. 이제 서로 이제 이 조그만 이 인도차이나 반도를 하나 가지고 서로 엄청나게 이제 싸워댔는데, 그 중에서 캄보디아는 늘 이제 당하기만 한 거예요, 옆 나라들한테. 원래 그래도 앙코르와트까지만 하더라도 십이 세기인가요? 십일 세기인가요? 그때만 해도 엄청나게 강력한 제국이었는데 다 먹고 있었는데, 그 뒤부터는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거의 존재감이 없는 <laughs> 그랬다고 합니다. 아, 약간 뭔가 느낌은 이제 체게바라 있죠? 체게바라의 느낌이 많이 나요. 안녕. <laughs> 더운데 고생하네. 몸뚱아리. 어. 아니 근데 박물관인데 딱히 뭐 없어요. 아, 차라리 아까 거기에는 정원이라도 있었는데 이거는 인공적으로 만든 돌 같은데요. 백사십만 바트를 뭐 지원을 했다는 것 같은데 누가 누구한테 준 건지 모르겠어요. 사십오 주년. 아, 양국 수교 사십오 주년. 음, 수교를 맺은 지가 얼마 안 됐네. <laughs> 하긴 뭐 다들 때리고 부수고 싸우느라고 서로 무슨 수교를 맺겠어요. 한국이랑 일본처럼 사이도 안 좋고. 이게 보니까 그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는 나라들이 서로 사이가 다 안 좋아. 특히 태국은 라오스랑 되게 사이가 안 좋은 게 라오스랑 거의 삼백 년 가까이 이제 전쟁을 했거든요. 아유타야 때. 그 아유타야라는 그 나라를 마-, 멸망시켰어요, 그 미얀마가. 그래서 미얀마가 아니라 라오스가. 그래서 진짜 싫어하더라고요. 말레이시아랑도 사이가 안 좋고 다 안 좋아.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어, 이 층, 삼 층 다 공실이고요. 아래도 공실이에요, 보니까. 아이, 와, 맞네, 맞네. 사실 여기를 와야 되나 고민했었거든요. 내가 국경까지 왜 가지? 싶었는데 보니까 오, 코스가 있네요. 어, 오길 잘했어. 일단 주차하고 밥부터 먹어야겠는데, 여기가 약간 아, 상업지구, 그러니까 식당가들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차는 왼쪽에 대충 세워놓으면 될 것 같고. 나 이게 보여가지고 차를 급하게 세웠습니다. 저 앞에다. 어, 에어컨이 없을 것 같은데? 네, 음식 나왔고요. 이거는 소고기고요. 그리고 밥이랑 계란이랑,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어, 스타일대로 했는데 조금 양이 작긴 한데, 여기가 어, 지나가다가 이제 제가 들어왔잖아요. 일단 이 맞은편에 보이는 메콩강 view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차가 없었는데 다 이렇게 바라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게 또, 그리고 이 가격이 오십 바트밖에 안 합니다. 천팔백 원. 어, 단점은 이 선풍기를 틀었는데도 더워요. 제가 태국 와서 처음으로 밖에서 밥을 먹는데 아, 좀 잘못했다 싶긴 한데 빨리 먹고 커피숍으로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일단은 일산에 고추장이 들어간 그 소고기 볶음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어우, 매콤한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로컬이 가끔씩 이렇게 감, 그 감동을 좀 줄 때가 있어요. 일단은 고수는 제가 빼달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식당 앞을 나와봤고요. 와, 저기서부터 이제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쫙 있어서 여기까지 쫙 끝까지 이어지네요. 음, 벤치도 있고, 와, 시간 보내기 좋겠네요. 사색하면서. 나룻배도 있어. 한강 천구백칠십인데? <laughs> 음, 아래 보면 이제 국기를 이렇게, 저분은 낚시하시는 걸까요? 뭐 하신 걸까요? 저쪽 라오스 사람일까? 국기가 없네. 음, 하, 라오스를 제가 내년에 한 이천이십삼 년 가을 정도 갈 것 같아요. 일정상. 아, 그때까지 잘 있어라. 근데 자세히 보면은 저 산, 산맥이 보이죠? 그 산맥이 예사롭지 않잖아요. 그 중국 계림 가면은 저렇게 뾰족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그리고 아, 맞다. 거기 하롱베이, 베트남 하롱베이도 그런 지형이잖아요. 저게 쿤밍에도 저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지형이 중국 남부 운남성에서부터 여기 라오스까지 지금 쫙 있는 거예요. 태국에는 없는 것 같은데, 물론 제가 태국 북쪽으로 올라가면 아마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 진짜 저런 지형이 엄청 넓게 포진돼 있구나. 거의 뭐 수천 킬로가 포진돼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